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눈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네, 할렐루야. 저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으셨던 이 본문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제 넷째 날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이제 죽이기 위해 어떤 구체적인 음모를 꾸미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짧은 구절에 이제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깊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은 이제 마태복음 26장 3절에서 5절에도 등장을 하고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2절, 오늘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이죠. 그리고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2절에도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기를 이제 좀 비교를 해보면 마태복음은 사실은 언급이 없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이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고, 누가복음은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에는 이 장소를 좀 명확하게 하고 있는데 가야바의 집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고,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엔 등장하고 있지 않아요. 이제 주동자들은 마태복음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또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이것에 대한 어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방법론에 대해서는 마태복음은 이제 흉계로 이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것이고, 마가복음 역시 이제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거. 누가복음이 이제 어떻게 죽일까 이제 서로 이제 의논하는 그런 내용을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장애 요소가 이제 생기게 되죠. 이제 예수님을 이제 조금 죽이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장애 요소가 발생하는데, 그게 뭐냐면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서 명절에는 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백성을 두려워하여서 백성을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게 됩니다. 이 부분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서 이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금요일인데, 이제 다음번에 이제 제가 하게 됐을 때에 아마 시작부터 다음 주가 될 텐데, 시작부터 아마 월요일부터 조금 어둡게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시간의 흐름을 최대한 맞춰서 한번 흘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어떤 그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큰 명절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아마도 이제 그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그런 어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그런 한 복판에 그것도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라고 하는 그 대제사장들과 혹은 이제 뭐 서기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혹은 이제 백성의 장로들이 가장 추악한 일을 지금 벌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을 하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자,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아이고 저런 나쁜 대제사장 가야바, <laughs> 저렇게 나쁜 서기관들, 저렇게 나쁜 백성의 장로들이라고 사실은 우리가 손가락질하고 그들의 악함은 너무나도 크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이 부분은 우리 가운데 정말 많은 많은 것을 전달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에 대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이것들을 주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제사장, 그리고 장로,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어떤 지식 수준과 혹은 이제 종교적 지위가 결코 영혼을 구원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보여주는 어떤 그런 잘 보여주는 사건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결국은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였잖아요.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하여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포장하여서, 거룩함을 포장하여서, 종교 지도자의 모습을 포장하여서 살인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타락한 인간의 정말 낯빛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누구를 두려워했냐면 민란이 날까 두려워했고 백성들이 두려웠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는데, 물론 정확하게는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백성들이 두려워서, 즉 사람들이 두려워서 그와 같은 것을 머뭇거렸다? 백성들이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서 그거를 관철시키지 못했다? 참 너무나도 큰 아이러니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과연 그 사람들이, 과연 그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들 정말로 두려워했던 것이 하나님인가요? 사람들인가요? 그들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와 한번 이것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말씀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의 신앙을 한번 우리가 과연 코람데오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에 우리가 사람의 시선과 평판을 신경 쓰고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흉계를 꾸미게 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정직의 길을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당시에 대제사장, 서기관, 백성의 장로들을 우리는 사실 비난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난은 해야죠. 비난은 해야 됩니다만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가 그들과 같은 마음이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질문을 던져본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대답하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돼요. 예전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도 그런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주 얌전하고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주 젠틀한 사람이라고 해도 예비군이라고 하는 곳을 가면 사람이 참 이상해집니다. 저도 이제 예비군 훈련을 이제 끝마친 지가 오래되기는 했습니다만은 예비군 훈련을 가게 되면은 참 재미난 사람들을 많이 보게 돼요. 어떻게 보면 점잖아 보이는 사람이 갑자기 이상해지기도 하고요. 또 예비군 훈련을 받고 나면 또 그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어떤 모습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사람의 민낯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곳이 사실은 있죠. 어디냐면 차 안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저도 운전을 하니까요. 운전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욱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 때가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은 사실 제가 운전을 하다가 옆에 누가 성도님이 혹시나 같이 타고 계셨으면은 그걸 굉장히 조심하는 <laughs> 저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내가 하는 행동, 내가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고 하는 걸 한 번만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조금은 멀리할 수 있지 않을까? 그 행동을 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저께도 드렸던 말씀인 것 같은데 이제 설교 준비를 하면서도 그런 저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내가 과연 코람데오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참 그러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026년도를 시작하는 가운데에 있습니다. 벌써 이제 두 번째 주가 마무리가 되어져 가고 있는데요. 올 한 해가 우리가 제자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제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길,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좋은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신앙생활을 가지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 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제자의 삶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